안녕하세요. 미애의 작은 세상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소소한 이벵을 한번 열어보려고 해요. 저번과는 조금 다른데요. 저번에는 약간 푸짐하게 했지만 이번에는 완전 소소하게 할 거예요. 이렇게 물품이 있는데 더 추가할 거 있으면은 대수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. 그러면 보여드릴게요. 네, 일단 이렇게 있고요. 내일 택배가 또 온댔으니까 거기서 몇 개 빼서 넣어드리도록 할 거고요. 여기로 가는 게 아니고요. 여기다가 직접 포장을 이쁘게 해서 여기다가 직접 포장을 이쁘게 해서 직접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. 우편으로 보내드릴 거고요. 잠시만요. 네, 이거는 제가 오늘 받아온 젤리인데요. 이렇게 안에 36개가 들어있었는데 제가 4개 먹고요. 저기 1개 넣었고 해서 이렇게 아무튼 남았어요. 제가 더 사람이 많이 모이면 더 넣도록 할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이건데요. 여기 넣어드렸죠? 이건데 똑같은 거예요. 다 맛은 똑같고요. 이렇게 포장지 색깔만 다른 거예요. 이렇게 포장지 색깔만 다른 거고, 아이고, 여기 수저도 있는데 수저는 나중에 사람이 5명 모이면 한 개 넣어드리도록 할, 아니, 몇 개 넣어드리도록 할 거고요. 여기 사탕도 이렇게 많아요. 많진 않은데 아무튼 이거 있고요. 네, 이거 있고 사람이 모이면 이거 몇 개씩 좀 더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
네, 그리고 사람이 좀 더 모이면 지퍼백 한 20장 정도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 양식은 저번과 다르게 할 거고요. 양식은 그 설명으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. 그러면 이벵, 소소한 이벵, 극소소한 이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단발은 제가 다음 주 토요일날 워터파크 가고 다다음 주에는 제가 개학이어서 다다음 주에 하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 미애의 작은 세상 이벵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